두 번, 두 번. 이거 제스처도 약간 뭐 이렇게 골반 잡아야 되고 뭐 이렇게 이렇게.
내가 하지 말자 했잖아 이거.
아니야, 잘하고 있어요. Blue check check
Blue check check
check the blue check.
Check the blue check.
오케이. 음악 한번 들어보실래요?
뭐 미치겠네. 뭘 자꾸 체크한다는 거야? 너 체크카드 써?
네?
아니야. 아니 체크한다고 하길래.
아,
하민아 내가 이거 하지 말자 했잖아.
부석순님의
대답도 안 하는 거 봐.
네?
내가 하지 말자 했는데 지금 <laughs>
약간 고무줄
아, <laughs>
무시하고 그냥
놀이하는 것 같다,
나한테만,
바로 다음 챌린지로.
은호야.
아, 나한테, 나 미안해.
고무줄 놀이 하는 것 같대.
미안해요.
저기 팬분께서 못 춘다는 말이지.
아, 근데 잘해요, 사실. 오늘. 자, 파이팅 해야지.
오케이 오케이. 뭐야 이거는 또 무슨 챌린지 춤추는 거야?
뭐지? 이거,
랩이야? 술 먹고 싶다. 소주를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아니에요 여러분. 저는 아니에요. 안 좋아해요. 안 좋아합니다. 아 이게 안 눌려. 아 아니 진짜 이게 잘 안 눌려서 그래요 진짜로. 와 오케이. 아! 아! 하, 몇 시야? 7분 오케이. 아 진짜 이게 왜 갑자기, 아 이게 왜 뒤로, 아 여기가 너무 어려워. 30. 하, 진짜 아니, 아 이거 아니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. 이거 해보셨어요 다? 와 아니 나 이거, 아 이거 진짜 뽀뽀함 날려주라. 오케이 내가 졌으니까 오케이. <clears throat> 황새 <laughs> 싫어. 황새는 싫다고. 게임 못하는 아이돌에. 아 그런 거 말고.
가보자.
네 그러면은 랩 그 기다릴게 한번.
근데 가사가 뭐지?
<laughs> 아 형 왜 형 파트만 가사.
가사 좀 띄워봐. <laughs> 아니 야, 아니 가사를 내가 어떻게 다 외우고 있어 그거를 내가.
<laughs> 아 형
<laughs> 아니 그 내가 너 내 가사 다 알아?
저 알죠.
오케이, 형 불러보자.
이 에이프릴인데 트릴에서 우리가 4월에 컴백하면 에이프릴이라고 했어요.
오케이. 아.
저 안 바빠. <laughs> 아, 여러분 왜 저한테 그러지 마요.
물러나.
담비 형,
어,
그 형 칭찬하고 있었어요. 들었죠?
더럽냐고?
네, 들었어요? 아, 들었냐?
들어온 거 아니고 들었냐고.
들어. 형 칭찬 들었죠?
아, 들었냐고? 더럽다고 한 줄 알았어.
아, 아니에요, 형.
너 형한테 더럽다고 하는 건 아니, 그건 잘못된 거다.
아, 안 그러죠, 형.
좀 바쁘게 해보자.
<laughs> 아, 짜증나. 아, 보기 싫어. 아니야. 아니잖아요, 선생님.
감사.
뭐?
아니 뭐 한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. 네,
안 잘했잖아.
형.
큰 발전.
춤선. 좀 은호가 춤선이 사실 조금 아쉬웠잖아요. 아쉬웠는데 아니
형, 저.
은호야, 아니 은호야, 들어와. 아니 아쉬웠잖아. 그거 인정해야지, 인정할 거야. 봐봐, 야, 봐봐. 여기서 만약에 아 은호가 춤을 기가 막히게 추잖아요.
네. 아, 그렇네.
하민이 바로 이기잖아. 이러면은 이거는 거짓 발언.
거짓 방송.
나는 거짓은.
평소보다 엄청 낮다는데요?
그럼 소리를 높여.
아이, 몰라요. 낮다고. <laughs> 아이, 높였어요.
근데
지금 다 들어오셨나요?
땀난다.
지금 몇 분 들어오셨나요?
아유, 씻고 싶은데요? 얼굴이.
뭐야? 손이 왜 그래?
Come back.
<laughs> 풀어줘, 풀어줘. 아,
볼링 너무.
시간 없다.
아, 접시, 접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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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내가 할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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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시 안 올렸다.
여기 올렸다.
야, 야, 탄다, 탄다.
아니, 형. 김을 올려달라고. 김. 접시 위에 김을 접시 위에.
아니, 어디 있다고 김이.
김 여기 있잖아요. 없잖아요. 거기 올려주세요. 됐어.
아, 이거 아니야.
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
맞아?
맞잖아요.
하민아, 오이, 오이, 오이 빨리. 네, 던질게.
오이 옆에 있잖아, 형. 이거 썰어서 줄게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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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던져, 던져.
됐어.
오케이, 오케이.
오이 계속 던져줘요.
아, 탔잖아, 저거.
아, 그렇지.
왜 이렇게 타냐? 아,
왜 탈까요? 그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음식이 왜 탈까? 보고 해자.
아 이거 재밌어? 근데
조용히 해!
아, 아우, 그래요?
<laughs>
아, 재밌냐고요?
재밌어.
요리 왜 이렇게 진심이야?
아니, 진짜 너무 너무 귀여워.
뭐야?
은호가 좀만 잘하면 된대.
하지 마요. 네.
여러분, 너무 냉정하잖아요.
형은 밥이랑 밥 계속 해줘야 되고.
좀 봐주세요.
어떻게 해요? 한 번 더?
한 번 더, 한 번 더. 밥 된 거 아래 거
대시 뭐 눌러야 돼?
밑에 거.
눌러주세요.
에. 아니, 그런 것도 안 알려줬는데 나한테 잘하기를 바라면
갈게요.
조용히 하고.
아니, 잘했어요, 은호 형.
저걸 썰어서 저기다 그냥 두고 오시는 거예요? 나이스.
몰라요. 일단
<laughs>
그것만 하면 된다며. 썰면은.
나이스.
알겠죠? 계속 썰어야 돼요, 형.
알았어, 알았어.
네.
너 무섭게 하지 마.
무서웠어요?
나 무서웠어.
미안해요.
<laughs> 제 발바닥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커야 돼요. 어허. 이게 아니죠? 이게 저건데? 반비형 발바닥인데?
알겠습니다. 겐또 한번 주세요.
바로
아, 겐또.
아, 바로 가야죠.
가는 거예요? 나 한 번만, 나 강의 한 번만.
아, 그런 거 없어요.
아, 진짜 나 안 알려줘도 나 혼자 연습해.
아, 바로 겐또. 자, 가운데 서 계시고.
혼자 안무 따온 거란 말이에요.
아, 알겠어요.
<laughs> 아니, 혼자 연습했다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?
그래서 나는 쪼가 있어. 그래가지고 혼자 해가지고.
쪼가 와.
겐쪼예요, 겐쪼?
<laughs> 괜찮.
겐쪽.
알아, 진짜.
아, 네네네네.
다음 자서전을 쓴다면 <laughs> 그래.
제가 물어볼 거야. 제가 MC.
그래.
자서.
레디
액션!
이거 아저씨죠? 첫눈 오는 날 뽑는다는 거 그거죠?
자, 다시 할게요.
아니, 왜?
이거 은호 하면 안 됩니다.
아, 왜?
이거 노아 그대로.
나 잘하지 않았어요? 아, 잘했어.
노아 하던 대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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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왜? 아니, 잘했잖아.
이게 톤이 너무 산으로 갔어요.
아, 네네.
무슨 마음인지 알겠는데 예.
네네.
아무리 그래도 뭔지 알죠?
아니, 왜 나 잘했는데.
아무리.
댄스 머신.
나도 응원해주라.
네, 감사합니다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응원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,
화이팅!
돌핑걸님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I'm melting 'cause of you.